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11월 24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 어떻게 보내셨나요? 여러분 금요일 맞이하면서 모든 일들 또 그동안에 묶였던 쌓였던 많은 스트레스들 있으시면 확 풀어버리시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우리 산타의 캐롤을 들으면서 크리스마스를 한번 느껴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에 음악이 나오게끔 틀어놓았습니다. 글쎄 날씨가 오늘부터 영하권인데도 불구하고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아서 그렇게 상당히 추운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겨울 날씨이니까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념하시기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햇살이 따뜻합니다. 온도는 실질적으로 영하 날씨라고 하지만 아침 기온 좀 추웠지만 지금 영상 기온을 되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여러분의 삶 속에서는 어떠한 추억거리가 있을까요? 크리스마스 어린 시절에 크리스마스에 대한 환상, 또 산타에 대한 선물, 가뜩이나 많은 것들을 기대했습니다. 철 모르던 시절에 친구의 손잡고 교회를 찾아 빵과 사탕을 얻어먹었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일 있으신가요? 아무튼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행복과 건강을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아침에 젖소라는 글을 썼습니다. 근데 젖소가 우유 짜는 젖소를 얘기하는 건지 내가 진짜 졌다라는 표현인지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요? 시창작 토크 오늘 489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묻어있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들 중에 어렵고 힘들었던, 고통스럽고 아팠던 이야기들은 종이에다가 이렇게 써보셔갖고 그 종이를 있는 힘껏 콱 구겨서 한번 쓰레기통에다가 탁 던져버리는 제스처를 한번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그러면 정말 아픈 기억들, 안 좋았던 기억들이 쓰레기통으로 다 버려지는 것 같고 내 자신이 조금 더 위로받을 수 있는 제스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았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좋은 기억 꼭 기억해야 되고 간직해야 될 기쁜 소식들, 또 그런 내용들, 또 은은하게 다가오는 그러한 추억의 이야기들은 가슴에 잘 품고 계시다가 외롭고 적적하실 때마다 끄집어서 사진첩에, 앨범에 사진첩을 넘기는 것처럼 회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시 자작시 젖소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젖소 다선 김승호. 오랜만에 그 길을 지나다 마주친 젖소가 반깁니다. 나를 알고 있는 듯한 반가운 눈빛에 애틋함이 담겨 차에서 내리게 합니다. 한 마리가 곧 두 마리가 되고 어느 틈엔가 떼거리가 되어 반깁니다. 남모를 눈물이 핑 도는 순간 정겨움과 애잔함이 뭉클 피어오릅니다. 젖소는 약해서 젖소라며 강아지한테도 진다는 우스갯소리를 기억합니다. 왜 덩치가 큰데요? 라고 따지자 강아지는 강아지라서 모두 이긴답니다. 오랜만에 많이 웃었습니다. 누군가 반겨주고 달가워하는 사람이 되자고 다짐해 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글쎄 강아지가 강하니까는 다 이기죠. 예, 그래서 졌어도 졌다고 하는 건가 봅니다. 하여튼 순박하고 천순만만한 그 동물의 그 눈빛, 눈동자, 그 까만 눈동자가 눈망울처럼 반짝이는 이슬을 머금고 있는 것 같아서 그 순간에 굉장히 제 마음도 짠했던 그런 기억을 소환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오늘 삶 속에 그러한 부분들 한 번쯤 어떠한 계기에서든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아침 9시부터 많이 바빴습니다. 아침 9시에 고양시장에 특별 기자회견이 있다고 해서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 9시. 근데 시장은 안 나타나고 부시장, 이정현 부시장이 나타나서 기자회견을 대신했습니다. 기자들을 무시하는 행태인지는 모르지만 내용 자체도 그렇고 모든 것이 앞뒤가 안 맞는 그러한 이야기들에 대한 시정거리로 사실 모여든 한 50여 명의 기자들이 참 산만하고 답답한 서로의 질문과 의사 교환을 주고받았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부분들이 이 고양특례시에 얼마만큼 피해가 되고 시민들에게 불편함을 주는지 또 아픔을 주는지 고양시장 이동환 시장이 한 번쯤 되짚어보고 자신의 고집과 생각을 한 번쯤 꺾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소통이라는 것은 내가 하고 싶은 사람과 대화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의 의견을 반대하는 사람들과 대화하고 의견을 나누어야지 협치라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제 경기도에서 재정 문제 올렸던 기한이 어저께 반려됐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결과는 정무적 판단으로 인해서는 분명히 반대 의견을 낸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더 보완해서 다시 또 하겠다라는 의지와 의도가 담긴 기자회견이었습니다. 실상 당신 스스로는 피하고 실무자라고 하는 변명을 했지만 사실 제2부시장도 실무자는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안타까웠고 기자회견 내내 서로의 의견 충돌과 대립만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러한 기자회견들이 앞으로는 아침 9시라는 이러한 시간 틀에서 이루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다 일정이 있고 해야 할 일들이 있는데 아침 9시부터 소집을 해서 중요한 걸 발표하는 것처럼 하고 당사자는 싹 빠지는 이런 행태는 정치인으로서도 마이너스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소견이었습니다. 아무튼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이 정권과 결과적으로는 정권에 대한 꼭두각시 역할을 하는 그 지자체장들의 모습도 안타깝거니와 이전 정권에 대한 모든 것을 다 타파하고 외면하면서 새로운 것을 뭔가를 하겠다고 하는데 그 새로운 것이 오히려 더 시민들에게 불편을 끼친다면 그것은 올바르지 않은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백석 시청사라고 하는 기부 체납 건물은 상가 내용으로 얼마든지 시청사로 쓸 수 있다고 하지만 그 주변은 땅이 물에 젖어 있는 땅이고 언제 싱크홀이 발생할지 모르는 그러한 불안전한 땅입니다. 그러한 주변에 시청사가 있어서 많은 시민들이 오고 가고 교통량이 증가한다면 그 땅이 또 꺼지지 않으라는 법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그것이 오피스텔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부시장에게 다시금 한 번쯤 묻고 싶습니다. 오피스텔이 아니면 그것이 뭐로 보입니까? 하여튼 제가 아무리 그곳을 몇 차례 방문을 하고 둘러봤지만 사실은 오피스텔에 준하는 그런 건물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고양 특례시 100만이 넘는 106만의 고양 특례시 시청사로 쓰기에는 너무나 허접한 공간인 것만은 틀림없습니다. 자, 모든 것을 되돌릴 수 없다면 새로운 구상으로 신건물을 건축하는 것이 시청사와 고양시에 대한 미래를 위해서도 또 그 미래의 청소년들을 위해서도 백년 대계를 보는 그러한 정책으로 새롭게 한번 뭔가를 바꿔보는 것이 더 바람직하지 않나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동환 시장이 제 유튜브를 시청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보시게 된다면 냉정하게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계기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